난 그거. <laughs> 배지 잊어버렸잖아요. 그래서 겁나 큰 거 샀어요. 다시 안 잊어버려. <laughs> 사사게요, 사사게요, 신조 사사게요. 이거를 지금 어디다 붙일 거냐면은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 이거 남편이 사줬어요. 하, 진짜 돈을 이렇게 태운다고? <laughs> 오빠 고마워. 그래서 진짜 고마워. 제가 그래서 <laughs> 꼬꼬다. 따라다라따 따다. 자, 저의 꿈을 이뤘어요. <laughs> 이제 더 이상 피규어는 없어. 아, 진짜 눈이 살아있어. 애니메 그대로예요. 네, 어서 오세요. 누나, 누나. 사토루의 눈이 살아있는지 그리고 콧대가 제대로 나와 있는지가 되게 중요한 사람인데 제대로예요. 지금 제대로야. 살아있어. 아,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하냐. 이거 내가 어떻게 조립해. 뭐야. 잠깐만. 이거 조립하다가 많이 부러지신 분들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이거 해주지, 이거 좀. <laughs> 조립해서 좀 주지. 야, 이걸 내가 어떻게 조립하냐. 가만히 있어봐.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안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어떻게. 그냥 이렇게 나는 솔직히 다 필요 없고 난 이렇게만 해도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지금 이 해골바가지들은 어떡하냐고. 왜 이거 조립 설명서가 안 나와 있어. 그 사람 누구야? 이렇게 조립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 누구야? 아, 이거 다 큰일 났네. <laughs> 큰일 났네, 이거 진짜. 난 그거. 아이고, 사토루, 아이고, 미안해. 야, 이거 머리 풀어지면 안 되겠다. 이거 사토루 왜 굴러떨어지고 난리야. 사토루 거기 있어, 가만히. 너 이게 아닌가? 쭉 됐어요. 오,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짜잔. 빰빠밤, 빰빰빰빰빠밤.
이것도 11,000원이네?
예. 하나의 우울증 치료를 위한, 우울할 때마다 보면 기분이 좋아.
아, 저기 흰 그림.
<laughs> 진짜로 기분 좋아. 아니, 어이가 없네. 너무 잘생겨갖고 어이가 없어.